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동을 했다면 그곳에서 그 터를 잘 다스린다면 분명히 나한테 더 큰 복으로 들어올 거예요. 작게 작게 모아서 크게 갈 수 있는 게 닭띠들의 내년 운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청하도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오늘 제가 또 2025년 을사년 또 미리 보는 신년 운세, 우리 닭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우리 닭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닭띠분들 떠올리시면은 어떤 것들이 좀 느껴지실까요?
네. 풍파가 많았어요.
음,
그리고 내가 되게 편안하게 학교를 잘 다니다가도 한순간에 뭐 때문인가 학업을 그만두든 학업에 변화가 있든 내가 공부를 손을 놓든 내 삶의 곡선이 되게 많았어요.
음, 음,
풍파가 많았고 어떠한 신의 색깔이 많은 사람들이 닭띠가 많습니다.
음. 그럼 닭띠분들이 풍파가 많은 이유가 이 신의 기운을 좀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건가요?
그런 것도 많고요. 그 대신에 내가 좀 그거에 대해서 알고 노력해야 되는데 고집이 너무 세. 내 생각이 너무 강해요. 내 자아가 너무 강하다 보니 괜찮아. 난 나 혼자 잘하면 돼. 그런 생각으로만 돌진하다 보니까 자꾸 넘어지는 경우가 많았죠. 그래서 힘든 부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 닭띠들이.
그럼 우리 닭띠분들 이렇게 풍파가 많았다고 했는데요.
네.
우리 닭띠분들은 좀 어떤 풍파들을 많이 겪고 오셨던 분들이 많은 건가요?
금전, 사람, 전부.
음. 음.
건강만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아.
그거 외에는 다 힘들었어요. 내가 뭔가를 하려고, 근데 되게 노력 많이 하세요.
음.
닭띠분들 여러 가지를 못해. 하나만 파. 내가 이게 좋아? 이거 하나만 파. 그리고 이거를 못해요.
아, 싸바싸바.
<laughs> 그러다 보니 내 고집대로, 내 생각대로만 얘기를 하다 보니 좀 숙일 때는 숙일 줄도 알아야 더 큰 성공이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분들이 많아서 아쉬워요.
음. 아. 그리고 저번에 말씀해주신 우리 이 닭띠분들이 유난히 배우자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.
맞아.
어떤 것들이 좀.
거의 일부 종사가 없어요. 또 남자분들도 결혼을 두 번, 세 번 하신 분들이 많고 여자분들도 한 가정보다는 내가 두 번, 세 번 가는 경우가 많고 내 자식이 아닌 남의 자식을 키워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힘들죠.
내 자식이 아닌 남의 자식을 키워야 되는 일도 많았을 거다.
그쵸.
그게 되게 쉽지 않은 건데.
요즘은 재혼 되게 많이 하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다 보니 또 내 자식이 아닌 경우도 많고.
근데도 마음을 다 주나요, 우리 닭띠분들?
그쵸. 최선을 다합니다.
대단하시다.
최선을 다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는 닭띠가 정말 혼자서 가슴앓이 마음앓이 되게 많이 했을 거야. 근데 그거를 나 힘들다 얘기를 배우자분한테 하면 되는데 안 해. 혼자서 다 오롯이 안고 가요.
아,
그러다 보니 얼마나 힘들었을까.
이걸 또 배우자가 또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.
근데도 그냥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우리 닭띠분들이에요.
그럼 우리 닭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정말 많은 것들을 짊어지고 나를 정말 태워가면서 이렇게 희생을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그걸 알아주는 사람은 없고 그걸 또 닭띠분들이 티내지도 않고 얼마나 외로웠을까요?
맞아요. 없어요. 네. <laughs> 많이 힘드셨죠. 근데 닭띠분들이 이 말이 좀 많아. 입을 다물고 계시다가 뭐가 하나가 터지면 <clears throat> 풀릴 때까지 계속 얘기를 해야 돼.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. 그래서 힘들어요. 주변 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 그것 때문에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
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계속 잘하다가 한 번 욱해서 했던 말이 괜히 그것 때문에 또 트집 잡혀서 빠뜨려지고.
네. 내가 풀릴 때까지. 그러니까 힘들죠.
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요.
맞아요.
이분 선생님 갑진년은 좀 어땠을까요? 올 한해.
인연이 들어왔던 분들도 계시고요. 어떠한 내가 금전에서도 내가 이동을 좀 하신 분들도 있을 거야. 금전도 들어왔지만 내가 집 이사를 가든지 이런 분들도 많았고 직장의 이동도 있었을 거예요. 그곳에 가서 잘 편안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럼 어쨌든 올 한해는 그래도 지난 날보다는 조금 풍파가 좀 덜했던 한 해였을 거다.
그쵸. 원래는 좀 그래도 내가 이제 조금씩 <clears throat> 자리를 잡아가고 안정을 조금씩 찾아갈 거예요.
그래도 올해 좀 잘 안 풀리고 좀 그래도 골칫거리가 있었다면 올 한해 우리 닭띠분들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었을까요?
관재.
관재.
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어떠한 내가 억울해서 누명수도 많았을 거고요. 그리고 내 배우자 때문에 가슴앓이도 많이 했을 거고, 내가 직접적인 관재가 아니면 배우자분의 관재로 내가 가슴앓이를 엄청 많이 했을 거야. 그런 분들, 그리고 내가 안 한 건데 했다는 것 때문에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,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닭띠분들이 원래는. 조금 이제 나아져야죠.
그러면은 을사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.
그래도 정말 반가운 소식은 선생님 저번에 우리 닭띠분들을 을사년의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이렇게 뽑아주셨는데요.
맞습니다.
을사년 우리 닭띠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 걸까요?
닭띠분들 괜찮습니다. 내가 노력한 만큼 <clears throat> 대가도 받을 수 있고요. 내가 공부한 만큼 성과도 나올 거고요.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겁니다. 그리고 귀인줄에서도 인연의 문이 계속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혼자이신 분들 조금은 주변을 뒤돌아보세요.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나와의 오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마음이 가는 그런 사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60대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건강 쪽으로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좀 그러면은 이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내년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으로 좀 좋아 보이나요?
인연.
인연.
인연줄에서 많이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혼자 계신 분들이 많을 거야. 혼자 계신 분들이 많다면 그분들 그쪽으로 한번 내가 눈 돌려보시고, 내가 애인이 아직 없어요. 찾아보세요. 있습니다. 그리고 금전에서도 분명히 인연, 금전에서도 돈이 들어옵니다.
그러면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 또 금전도 들어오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거네요.
네. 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동을 했다면 그곳에서 그 터를 잘 다스린다면 분명히 나한테 더 큰 복으로 들어올 거예요. 작게 작게 모아서 크게 갈 수 있는 게 닭띠들의 내년 운세입니다. 네.
괜찮네요, 선생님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지금 혼자 계신 분들이나 돌싱분들 중에 혼자 있는 분들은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좋은 인연이랑 또 나쁜 인연이 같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.
네. 그쵸.
그런 거는 어떻게 좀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<laughs> 판단 물어보셔야죠.
물어보고 가야 될까요? 네.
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옛 어른들 말씀에 궁합을 왜 받겠으며, 물론 100%의 믿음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 혹시나 봐서 내가 만약 그 사람의 조금 안 좋은 게 있으면, 내가 보지 못하는 그 뒷면이 있다면, 그래서 무당들에게 물어보고 가신다면, 돌다리도 한 번은 두드려보고 가신다면 더 낫겠죠.
맞습니다. 어쨌든 아무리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호사다마라고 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는 분명히 조심해야 될 것도 같이 들어오니까 그런 거는 또 개별적으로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이걸 뭐 통틀어서 이걸 조심해라 이거는 솔직히 안 맞는 것 같아.
맞아요. 이게 개별적으로 봐야죠.
네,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어쨌든 그리고 닭띠분들 선생님 좋은 또 띠로 뽑아주셨는데 이분들 위해서 응원의 한 말씀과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한 또 위로의 한 말씀 같이 부탁드릴게요.
네. <clears throat> 많이 힘드셨죠? 살아오신다고 살아내시느라 많이 애쓰시고 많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래도 이제 조금씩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으쌰 다시 한 번 더 심기일전해서 다시 한 번 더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내가 조금은 내년부터 조금 운이 들어오니 걱정하지 마세요. 좋아지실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